고난 중에도 감사해야 한다라는 설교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난 중에 감사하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당장 눈앞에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고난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 고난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서 잠시 살아갈 인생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나그네 인생이다 라고 말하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갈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에게 고난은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말씀을 보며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복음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을 향해 시기가 가득했습니다. 여기서 시기라는 말은 열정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는데요. 자신들이 듣기 거북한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을 죽이려는 열정으로 가득한 것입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독기가 가득하다라는 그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미움을 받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복음을 전하던 제자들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교회로서는 큰 위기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게 하실까요? 십구 절에 보면 천사가 갑자기 밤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감옥의 문을 열고 제자들을 끌어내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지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의 사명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이 일을 막을지라도 성령께서 이 일을 이루게 하십니다. 제자들은 새벽에 감옥에서 나가서는 그대로 성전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일을 몰랐던 공회에서는 날이 밝자마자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도들을 잡아오라 명령합니다. 그런데 사도들을 잡으러 갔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감옥은 그대로 잠겨 있고 그 문을 지키는 사람도 그대로 있는데 감옥 안에 있던 사도들만 사라진 것입니다.
사도들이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군사들은 성전으로 가서 이 사도들을 잡아왔습니다. 공회원들은 사도들을 보면서 이전에 했던 협박의 내용을 말을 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는 가르치지 말라고 금했는데 오히려 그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를 자신들에게 돌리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이들은 지금 살기 어린 눈으로 제자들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공회의 협박은 이제 협박으로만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제자들에게 예고했고 예수님을 그렇게 했던 것처럼 이제 그들은 제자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공포스러운 위기의 순간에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베드로와 사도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지금까지 베드로와 사도들이 행했던 수많은 표적들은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확실한 증거를 가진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들을 죽이려고 노려보고 있는 그 공회를 향해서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저라면 이 상황에서 너무나 두려워 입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성령에 충만했습니다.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죠. 이러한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공회원들은 당장 제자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권한이 있었고 또 예수님께 그렇게 했었지요. 이 긴박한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또 제자들을 보호해 주실까요? 모든 공회원들이 흥분해 있는 그때에 바리새인 중에 가말리엘이라는 율법교사가 조언을 합니다. 가말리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의 스승이었고 이 당시에 가장 존경받던 사람입니다. 가말리엘은 드다라는 사람과 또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이 백성들을 선동했던 일을 거론하면서 그들이 결국에는 다 흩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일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결국 무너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사람이 이 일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꼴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들에게 닥친 큰 위기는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인 때문에 넘어가게 됩니다. 바리새인이 이 사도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는 것을 과연 누가 예상을 했을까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누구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위기의 순간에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기 때문이죠. 아무런 희망이 없는 상황에서도 기도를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혀 생각지 못한 곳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가말리엘의 말에 모든 공회원들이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불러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도록 채찍질하여 협박을 합니다. 이전에는 그냥 말로만 협박을 당했다면 이제는 채찍질까지 받았습니다. 이제 다시 잡히게 된다면 이들이 죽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능욕받은 것을 오히려 기뻐하며 공회를 떠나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모욕을 당하고 채찍질을 받는 것까지 기뻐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고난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했던 베드로는 바로 뒤에 성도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던 제자들은 이렇게 모욕을 당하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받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제자의 삶을 잘 감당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날마다 성전이나 집에 있거나 예수님을 힘써 증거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고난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질이 많아도 또 아무리 건강해도 믿음이 있거나 없거나 우리는 세상에서 이런저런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왕 고난을 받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위해 받는 고난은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분명한 증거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어떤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고난을 겪기 전에는 그 고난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지만 막상 예수님을 위해 고난을 받고 나면 기분이 참 좋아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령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리고 고난을 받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진 세상 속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다 받는 수치를 오히려 기뻐하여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여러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찾아가 만나주시고 우리의 생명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며 묵상하게 하옵소서. 또 간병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해 주시고 힘든 상황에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이 장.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도이다.
제백이십삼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제백이십사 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제백이십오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육십이 장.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봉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제십 장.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좋은교회, 좋은TV.